박정대령 나오십니다. 네. 네, 박 대령 나왔습니다.
저희 오늘 10회 공판인 최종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보셨겠지만 국방검찰단을 대표해서 김민정 보통검찰부장 군검사가 오늘 구형을 3년을 달라고 재판부에 요구했습니다. 항명은 중대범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항명죄에 대한 사실관계에 대해서 범죄 사실을 나열할 때 굉장히 자신 없게 떨리는 목소리로 본인도 이것이 날조되고 허위에 의해서 수사 외압에 의해서 본인들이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지 않은 채 구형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법정에서 똑똑히 들으셨을 겁니다. 보통 검찰부장인 김민정 군검사에게 야유와 욕설이 퍼부어진 것은 그냥 개인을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의에 굴복해서 대통령의 경로에 따라서 수사 외압이 이루어졌고 한 공명정대한 군인을 집단 항명 수괴라는 쿠데타를 일으키는 군인에게 적용되는 범죄 혐의를 씌우려고 했다는 것이 만천하의 이 재판에서 드러났습니다. 저희 변호인단은 그리고 지원하는 인권단체와 해병대 단체들은 무죄를 탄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군인권센터는 대국민 무죄 탄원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링크에 접속하셔서 5만 명이 넘는, 10만이 넘는, 아니 100만이 넘는 국민들이 무죄 탄원을 해주셔야 채수근 상병의 억울한 죽음이 조금이나 풀릴 수 있도록 특검이 개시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국정조사가 통과될 예정입니다.
저희는 130명 정도의 증인과 참고인을 명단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 모두를 한 달여 동안 매일매일 불러내서 어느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는지, 수사외압에서 구랬는지, 경찰, 검찰, 대통령실, 아니 윤석열 대통령까지 국정조사 증인으로 불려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제 말은 여기까지 하고 변호인단 고생하신 변호인 한 분 한 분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김정민 변호사님 먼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제가 마지막 재판의 끝자락을 지금 다른 재판 때문에 못 봤는데요. 사실 그 연기를 하고 싶었으나 우리 재판을 연기하면 이게 재판부가 바뀌고 제가 했던 그 사건도 지금 우리 사건 때문에 연기가 돼가지고 제가 갔다 왔는데요. 군검사 논거에 대해서 이제 방청객들이 분노했다는 소리를 전해들었고요. 그런데 저는 오늘 그 군검사들의 태도를 보면서 얼마나 자신 없는가. 특히 군검사의 피고인 신문 중 마지막 항목을 읽을 때 굉장히 자기도 읽기 싫어하는 그것을 저도 역력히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최후 진술에서도 밝혔듯이 이 사건에서 우리 박정훈 대령이 항명하지 않았다. 죄가 없다는 건 다 압니다. 누구나. 누구나 다 알고요. 결국은 대통령의 그 경로 하나 때문에 장관이 그 정신이 혼미해진 나머지 자기 결재를 번복하고 그 이후로 이제 사단장을 좀 빼달라는 청탁성, 그게 명령인지 지시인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사건을 정의하면서 박정훈 대령의 항명 사건이 아닌 대통령의 대국민 항명 사건이다. 그리고 장관의 지시는 지시가 아니라 부정청탁이었다. 이렇게 정의를 했거든요. 이제 조속히 우리 사건이 무죄로 종결이 되고 진짜 죄인들이 다 누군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 대통령의 권위를 남용해가지고 사법에 개입하려고 했던 대통령. 그 다음에 국방장관이라는 사람이 정정당당하게 자기 명령도 문서로 남기지 못하고 부하들을 시켜가지고 결국 사단장 좀 빼달라 이런 말을 했죠. 그리고 국회며 법정이며를 헤집고 다니면서 위증을 하기를 밥 먹듯 했습니다. 또 그리고 군검찰 오늘도 보였지만 뭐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질 않나. 지난 재판 때 저희는 모두 다 목격했습니다. 정말 그 사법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죠. 자기들이 작성한 구속영장을 인용하니까 이 사건과 관련이 없다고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경기를 했던 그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재판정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꼭 한 사람 더 지적하고 싶은 사람이 법무관리관이에요.
법무관리관 그 사람은 혐의자를 특정하면 안 된다라고 여러 차례 압박을 했으면서도 자기 목소리가 녹음돼 있지 않다라는 그 하나를 빌미를 잡아가지고 뭐 특정해도 되고 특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거짓말을 했죠. 결국 그 수사관원들이 스피커폰으로 들었던 그 내용을 진술하자 어이없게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을 걸고 넘어졌거든요. 이 사건에서 가장 정말 웃픈 장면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리고 꼭 하나 마지막으로 슬픈 장면 하나를 꼭 지적하자면 저는 그 임성근 1사단장이 국회에 나와서 자기는 작전 지도를 했으나 작전 지시는 하지 않았다. 그걸로 저는 그 사람에 대한 모든 평가는 끝났고 그 사람의 많은 온 국민 중에 믿을 사람이 별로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 대한 책임의 종국적 형사 책임은 사단장까지 번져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리고 박정훈 대령이 그거를 집행했기 때문에 정정당당한 공정한 공무를 수행한 명예로운 공무원이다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밝혀졌다. 아무튼 그동안 성원해 주신 모든 국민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까지 무죄 선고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성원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군사법원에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또 우리 사법에는 이 군판사들이 무죄를 선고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느냐, 그것만 남은 상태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발언 한 번도 안 하신 우리 하주희 변호사님 한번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도 안 하시고 먼저 가버리셨어요.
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박정훈 대령의 의연함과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우리가 실체적 진실에 성큼 다가섰습니다. 이 재판을 통해서 밝혀진 사실과 진실들이 있고 그것이 이제 무죄 판결을 통해서 활용 점정을 찍어야지 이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더 정의를 바로 세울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장면이 있었지만 어쨌든 이 사건을 통틀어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오늘 박정훈 대령이 오셔가지고 <laughs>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고, 또 한 가지 이제 이 사건의 실체를 정확히 보여주는 것은 구속영장 청구 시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의도가 있는 사건이다, 이 사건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그때 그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원래 해병대 사령관 지시를 한 적이 없는데 항명죄 상관으로는 국방부 장관이 될 수가 없습니다. 법리상. 그래서 그것을 해병대 사령관이 한 것으로 끼워 맞추다 보니까 진술이 엉망진창이었고 그 점의 확인이 되고 그것은 이제 재판을 통해서 가려져야 할 일이라서 영장이 기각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추가적인 사실들이 나왔고 그것을 밝히는 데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말씀드렸듯이 무죄 판결을 통해서 활용 점정을 찍고 우리 사회가 보다 더 정의롭고 더 발전된 것으로 나아갈 수 있게 끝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정관영 변호사님 말씀도 한번 들어보시죠. 차분하게 조목조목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정관영 변호사입니다. 소감을 <laughs> 말씀하시라고 해서 생각해보니까 이 사건에서 슬픈 장면들이 먼저 생각이 났습니다. 뭐냐면은 숱한 별들과 장성들이 있습니다. 고위공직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다 진실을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그 채상병의 사망에 대한 억울함을 풀겠다고 하는 여기 박정훈 대령님 혼자만 그리고 진실을 얘기하셨습니다. 그게 너무 슬펐고요. 그리고 과정에서 공판에서 그래도 진실을 얘기할 기회가 있었지만 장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법무관리관 같은 분들은 본인들은 명령을 한 게 아니라 설명하라고 군사법원법상 이첩법을 설명하라고 했을 뿐이다. 그러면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더 이상 피고인이 반항할, 불복종할 명령도 없어져서 사건 기소 자체가 이상해져 버립니다. 말이 안 돼 버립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분인 해병대 사령관께서는 본인은 뒤로 빠져 있습니다. 장관인 이첩보류 명령을 수행했고 이 혐의 사실을 축소하거나 변경하거나 이런 것은 법무관리관과 이제 수사단장이 알아서 할 문제다라고 본인 이제 중간에서 영혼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슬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혼자 외롭게 싸워왔을 수도 있는데 박정훈 대령님이 다행히 여기 계신 여러 분들과 그다음에 해병대 여러 식구분들과 여기 이제 변호인 분들 그리고 여기 국민 여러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여러 번 그 국회에서 그 탄핵 관련된 어떤 국회 증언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서 여기까지 비교적 어렵지 않게 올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성원을 해주셔서 활용점정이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오는데 정말 무죄 판결로 이거를 찍어야지만 비단 이거는 박정훈 대령이라는 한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그리고 아이들과 후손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힘을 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작년 9월 1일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곳에서 박정훈 대령에 대한 구속영장 심사가 있던 날입니다. 이 문을 제가 잠겨있던 군사법원문을 열어달라고 공정하게 재판받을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고 열어달라고 소리쳤고, 박정훈 대령께서도 이 문으로 들어가겠다. 그리고 김정민 변호사님께서는 이것은 중대한 헌법 침해다, 헌법상 권리 침해다 라고 해서 2시간 동안 대치했던 기억을 여러분들 하실 겁니다. 그 당시 구속영장이 발부될 것이라고 대부분 언론과 또 군 관계자들, 변호인들도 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군사법원이 사법부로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국방부 장관 밑에 있는 부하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항명죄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발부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그 예상을 깨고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박정훈 대령을 지켜냈습니다. 그 지키는 자리에서 6시쯤 돼서 김정민 변호사님과 함께 이곳을 걸어 나왔을 때 박정훈 대령께서 다들 눈물을 흘리면서 끌어안은 이후에 오늘 법정에서 최후 진술을 하는 거 보면서 우시는 모습도 처음 봤습니다. 가슴이 뜨거웠던 순간순간들이 있었지만 그것은 나중에 이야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 중간에 합류했지만 누구보다도 또 열심히 변론 활동을 하신 김계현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까 재판에서 조금 못한 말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 재판에서 되게 중요한 증거가 박진희 군사보좌관하고 김계환 사령관의 텔레그램 메시지입니다. 그 내용은 박진희 군사보좌관이 핵심 혐의자만 남기고 나머지는 징계로 하라. 자기는 이게 어떻게 수사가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다 하면서 국방부 장관의 지시나 부정청탁 이런 걸 계속합니다. 근데 김계환 사령관은 그에 대해서 그걸 자꾸 거부하는 듯한 말을 계속합니다. 이 텔레그램 메시지가 뭐 공수처에서 수사해서 확보가 된 거다라고 하면은 이 흐름과 맞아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되게 이상한 거는 이 자료는 오늘 박정훈 대령한테 징역 3년을 구형한 저 군검찰이 확보를 한 자료라는 거예요. 군검찰이 왜 이런 자료를 남겨놨을까요? 덕분에 저희 변호인단한테는 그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게 전 재판하면서 계속 의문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초의 혐의자는 박정훈 대령이 아니라 해병대 전체, 해병대 사령관 전체를 타겟으로 노리고 들어온 사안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경찰 이첩이 된 날, 그 당일날 군검찰이, 군검찰단장 원스타가 직접 군검사들을 데리고 해병대 사령부로 쳐들어오고 해병대 사령관을 면담하고 해병대 사령관부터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해병대 사령관의 수첩을 털고 핸드폰을 텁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는 처음에 집단항명 수괴는 김계환 사령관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계환 사령관의 핸드폰을 턴 덕분에 그 텔레그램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그게 지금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이죠. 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언제까지 가릴 수는 없을 겁니다. 그 과정에서 차마 3스타를 해병대 수장을 처벌하지는 못하겠다는 정무적 판단이 있었을 수도 있고, 김계환 사령관이 나는 사실 지시를 했습니다. 박정훈 대령이 다 항명을 한 거예요 라고 하면서 쏙 빠져나가서 급하게 죄명을 바꾸고 혐의 사실을 수정하면서 해병대 수사단으로 타겟을 한 단계 낮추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 아닌가, 저는 강하게 의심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일련의 사태를 보면 결과적으로 해병대 사령관 3스타는 나는 지시를 했는데 부하들이 내 명을 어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쏙 빠져나가고, 채해병 순직 사건에서 임성근 사단장 투스타는 나는 지시를 한 게 아니라 지도를 한 거예요 라면서 자기의 책임을 부인하면서 쏙 빠져나갑니다. 이 두 장군들의 이런 말도 안 되는 행태를 우리 1년 동안 보아왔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진실을 밝히고 진짜 처벌받아야 될 사람인지 누구인지 2025년 1월 9일 여기 군사법원에서 군사법원이 꼭 정의를 선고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고요. 여러분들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꼭 끝까지 함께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군사법원이 총 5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85개가 넘던 군사법원입니다. 심지어는 재판장이 심판관이라는 사단장의 참모가 법복을 입고 들어와서 사단장과 군단장의 의중에 맞게끔 재판을 고무줄처럼 진행하던 곳이 군사법원입니다. 윤일병 사건이 터졌을 때 군사법원 폐지 운동을 해서 65개로 줄이고 심판관 제도도 없어지고, 저 오늘 재판장도 사실은 그 군사개혁의 일환으로 라이센스가 있는 법관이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 전에였다면 국방부 장관의 참모가 앉아 있겠죠. 그럼 재판이 엉망진창이 됐겠죠. 그나마 조금 희망을 가져봅니다. 만약에 오늘 이 재판에서 다음 선고 때 무죄가 나지 않는다면 아마 국민들은 나머지 5개의 군사법원도 폐지시키자고 요구하는 저항운동이 벌어질 것이고, 그리고 불의한 권력을 쫓아내기 위한 운동으로 전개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정말 자료검토와 막내 변호사입니다. 정말 힘들게 송무 업무부터 시작해서 기록이 방대한데요. 그 일을 정말 직접 다 하시는 고생하는 우리 막내 변호사 정무승 변호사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무승 변호사입니다. 저는 5회 공판이 끝나고 이 재판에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미 진행되신 분들 간에 뭐 겪었던 구속영장 청구 과정이나 이런 게 그런 걸 겪지 않았기 때문에 드라이하게 법조인으로서만 조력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좀 나는 조금 더 객관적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자라는 마음으로 이 사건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시간이 갈수록 불가능해졌습니다. 제가 본 건 청문회에서 손을 벌벌 떨면서도 자신의 잘못이 있다며 진실을 밝힌 7대장장 이용민 이용민 중령이었고, 그리고 이 재판장에 나와서 자신은 탄탄대로를 걸을 수 있었지만 자기 아들에게 거짓말을 하라고 자신은 가르칠 수 없다면서 녹취 파일을 공유하고 여기서 오열하셨던 박세진 중수대장, 그리고 자신의 단장님께서 고생하시면서도 고생하는 걸 뻔히 보고 자신도 고초를 겪으면서도 끝까지 진술을 유지했던 최영만 중위분들까지 수사관까지 많은 분들께서 해병대의 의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감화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난 국정감사가 끝나고 박정훈 대령님께서 저한테 말씀하신 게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 사건이 박정훈 개인의 사건이 아니게 되었다. 나라는 상징을 통해서 대한민국에서 각자의 자신의 위치에서 소신을 말하고 원칙대로 행할 수 있게 내가 상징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상징으로서 무죄가 나와서 승리를 하여 모두에게 용기를 줬으면 좋겠다라고 좀 희망을 밝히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미 반쯤 성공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용민 중령이 그랬고, 김용민 중령이 그랬고, 박세진 이용민 중령이 그랬고, 박세진 중수대장님이 그랬고, 여러 수사관들이 자신의 소신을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이 화룡점정이 결과적으로 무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공익제보자들과 그리고 진실을 밝히고 자신의 자리에서 해야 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용기를 얻을 거라 생각합니다. 군사법원이 지금 1월 9일 10시로 통보일을 잡았는데요. 저희 변호인단은 혹시나 그 사이에 인사이동이 있거나 외압이 있을까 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을 수 있는 건 저희 변호인단이 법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기에 대해서 끝까지 응원을 해주셔야 그러한 부정한 외압이 들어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요즘에 하도 많은 이슈가 있어서 팔로우하기 어려우시겠지만 부디 이 사건에 끝까지 관심을 가져서 이 사건이 진실에 닿을 수 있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월 9일이면 인사이동 이후 아닌가요? 저는 좀 걱정되긴 합니다. 원래 군사법원은 민간법원과 달리 민간법원 2월에 정기 인사가 있는데요. 군사법원은 12월에 정기 인사가 있기 때문에 12월 말까지 하고 가는데 재판부가 바뀐다면 참 큰 걱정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싸운 덕분에 군인권센터 자랑 좀 하겠습니다. 고등군사법원이 없어졌습니다. 여기에 있었어요. 고등군사법원이 없어졌기 때문에 서울고등법원으로 갑니다. 거기는 민간 부장판사 3분이 계시기 때문에 군사법원에서 올라온 재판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보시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군대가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다시 보십니다. 깐깐하십니다. 그래서 또 희망을 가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전 박살을 내야 되겠죠. 어떻게? 무죄 받고 가야죠. 그래야 특검법도 힘있게 국회를 한동훈 대표를 압박해서 통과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무엇보다도 해병대 단체들, 동기회 회원 여러분들, 우리 해병대 예비역연대, 정말 그리고 정의해병연대, 이분들이 거리거리를 누비시면서 굉장히 이 문제를 많이 알려주셨고 또 어렵게 어렵게 많이 싸워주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격려와 위로와 연대의 박수를 보내면서 오늘 이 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아니, 저희, 질문 딱 하나만, 질문 하나만. 아니, 하나만.
자, 질문 짧게, 짧게.
예, 짧게. 예.
지난 8월부터요, 제가 1년 넘게 취재를 해왔는데요. 진실과 사실을 밝혀내기에 투쟁하시고 싸우신 우리 박대령님 그리고 변호인단 여러분께 기자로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대통령실 이번 기자회견 때 채수근 상병 순직 그리고 박대령 외압 사건에 관한 질문이 없었습니다. 대통령실은 끝내 이 진실과 사실을 은폐와 거짓으로 일관을 했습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군사법원은 물어봤죠. 경로했냐고. 그랬더니 국가안보라고 했습니다. 기자들이 이 군사법원 재판장보다 못한 거 아닙니까? 그걸 묻지도 못해요. 이게 정말 심각한 민주주의의 지금 위기를 자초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여기 오신 많은 언론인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물을 건 물으셔야 역사의 죄인이 되지 않습니다. 네.
저는 그래도 물었다고 생각합니다. 회신을 했다는 것도 좀 신기하긴 한데요. 회신 내용이 군사안보 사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사안만 보더라도 대통령은 중대한 법 위반이기 때문에 명백하게는 이 사유만으로 탄핵 사유가 됩니다. 법칙을 위반하고 있는 것은 우리 헌법이 지위고하를 막론하지 않고 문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800-7070의 전화번호도 아직 누구 것인지를 아무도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종섭 장관도 그것은 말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고, 안보실에서 근무하던 국방비서관도 모른다라고 자기 얘기할 수 없다라고 형사소추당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명의를 KT 명의인데 대통령실 명의의 것을 해지하고 안보실로 다시 등록했다는 것도 사실상 증거인멸이기 때문에 공수처가 제정신이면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요. 우리 형사소송법이 대통령실과 군사안보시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더라도 기관장의 허가가 없이는 못 들어가게끔 이상하게 법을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특검법도 이것을 무력화시켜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실제적으로 압수수색의 실효성을 갖추려면 밀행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문의 앞에 와서요, 권총 차고 와서 수갑 차고 와서 한 100개 주렁주렁 달고 와서 경호원들이 여기 막으면 경호원들 한 명 한 명 공무집행 방해죄로 수갑 채우면서 대통령실로 들어갈 수 있는 용기 있고 배짱이 있는 공수처 수사관들, 검사들 한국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필요합니다. 특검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배짱이 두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옛날에 반민특위 조사관들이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친일파들 잡으려고요. 저는 그런 대한민국이 좀 앞으로 왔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질문 없으시면 이제 마쳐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이제 모자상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양보해 주셨으면 하는 제가 바람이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서 모자상봉이 끝났습니다.
오늘 박정훈 대령 생일이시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